오늘 마지막 날! 예! 저 이거 그때 산 옷 입었어요. 진짜 잘 어울린다, 우리.
응.
예! 오늘 마지막 날은 beach를 갈 겁니다. 본다이비치. 그리고 가기 전에 피쉬마켓, 수산시장 가서 밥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거 beef 뭐야? <laughs> 아, hi. One beef pie. Yes.
Just $15.10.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갈 거예요. 버스 내리자마자 커피숍이 있어가지고 제가 듣기로 호주의 beef pie가 되게 유명하다는 건지 맛있다는 건지 그래가지고 beef pie가 있길래 그것도 시켜봤어요. Thank you so much. 바베큐 소스.
응.
짜잔. Beef pie. 짠. 우와. 뭐야? 뭐야? <laughs> 진짜 뭐냐? 맛있는 냄새나. 모닝커피 필수야.
그 카레 들어간 다진 고기 같은 거.
맛있네.
이게 말라요.
그 소스 시켰으니까 뿌려 먹어볼게요. 맛있네. 한 번쯤 꼭 먹어보라고 하던. 나왔다, 소라.
응.
와, 커피 맛있다. 와, 커피 왜 이렇게 맛있어? 한 끼 식사 되겠네.
응.
바베큐 소스 뿌렸어. 그냥 고기야, 고기. 맛있다. 함박 스테이크 으깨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오.
와, 근데 진짜 커피는 어딜 가든 다 맛있다.
이건 산미 많이 없다.
많이 없다.
밥 먹느라 계속 빵을 못 먹었었는데.
아니 진짜 빵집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빵집을 못 가봤네.
응.
짜잔. Oh my god.
되게 약간 중독적이야. <laughs> 땡겨 계속.
맛있어. 돈 많이 남았으니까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오늘.
너무 좋아.
Flex 한다. 시드니 피쉬마켓. 이거 진짜 진짜 수산시장이네. 이런 상태로 우리 beach 갈 수 있겠냐며. 제가 어제 언니한테 물어본 결과 여기서 연어랑 굴 먹으면 된다고 했는데 저희 원래 랍스터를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딱히 추천하지 않더라고요. 가보자고요. Get fish. 여기가 피쉬마켓이네. 되게 쬐끄만데?
근데 소라야, 관광객이 우리밖에 없어. <laughs> 뭐지? 와, 굴.
어떡하지?
왜 우리밖에 없지? 이상하네. 좀 생각한 거랑 다른데? 연어. 연어다. 연어. 연어 맛있겠다. 여긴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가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죠? 다른 데 가서 어리둥절했네. 우와, 이거 은이야?
운인 것 같아.
우와. 실화냐? 이런 야외 테이블에서 먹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깡패들이 이렇게 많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어머, 야, 뭐야? 얘네 장챗물이야.
전체.
어떡해, 무서워.
숨겨놓고 드시네.
<laughs> 소라야, 피쉬 칩스 저건가 봐. 피쉬앤칩스랑 굴 먹을까?
응.
소라야?
좋아, 좋아.
어떡해.
이놈의 새끼들 아주
<laughs> 아, 여기네.
맘 편히 살 수 있겠어.
여기 사람 많다. 아, 굴. Hello, hello. 굴? 오. Fish 칵테일? 야, 맛있겠다.
그치? 아니, 이런 것도 진짜 맛있어 보여.
이거 맛있게 생겼어? 와, 쩐다. Wow. One seafood basket? 20으로 낼게. 50센트 주라.
어.
Thank you. 맛이 있었으면 좋겠다.
응.
Thank you. 아. Wow. 네, 샀지롱. 짜잔. 굴이랑 칩. 이거 소스 안 줬는데 우리 저거 살까? Soy 와사비 soy sauce? 와.
뭐야?
맛있다?
한 번에 썰려.
아, 진짜?
엄청 부드러워.
오징어.
대박이다.
맛있다. Wow.
와, 이거 진짜 왜 이거 먹어보라는지 알 것 같아.
맛있다.
응.
괜찮아?
맛있다.
그 안에 너가 좋아하는 와사비.
와. 왜 이렇게 안 비리지? 네, 비릴 것 같으면서 안 비려. 소스를 안 찍어서 비릴 것 같은데 하는데 안 비려.
굴, 간장.
안 비리지.
너무 맛있다. 얘 봐라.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굴. 우리 그 식당에서 먹은 거보다 더 맛있는데?
어. 그 알도 커.
어, 그니까.
응.
굴 진짜 맛있네. 굴은 여기 와서 드세요, 여러분.
어.
진짜. 이게 뭘까? 어? 맛살? 아닌데?
그거 맛살인 것 같은데? 그 게살인가?
아, 새우!
어. 아, 새우.
이것도 새우 같은데?
대구튀김인가? 대구튀김 맛있다 그랬는데.
아, 진짜?
응.
저 새우 먹을게요, 새우.
그 튀김 진짜 바삭하지 않아?
괜찮네.
응. 희한한 게 따로 안 튀겨주고 주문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담는데 되게 바삭하네.
야, 피쉬마켓 괜찮네.
생선살. 이거 엄청 맛있다.
그래, 새우 진짜 맛있어. 올만하네.
응. 가격도 저렴하고 물가에 비해서.
맞아.
우리 이거 이렇게 먹었을 때 그때 한 70불 나오지 않았어?
맞아, 맞아, 맞아.
아까 약간 도매시장 같은 데 가가지고 어?
어떻게 흥정하지? 이랬는데 거기가 아니었구나.
<laughs>
야, 굴 알큰 거 보소. 너무 맛있어.
진짜 안 비리지?
야, 진짜 안 비리고 달아.
어.
짠.
아까 바깥에서 먹으시는 분들 이렇게 먹어. <laughs> 아니, 뭐 잘못했다고 숨겨 먹어.
맞아, 가리고. 깡패들이 있어서 그래.
<laughs> 장채물.
장채물이 막 이렇게 서 있잖아.
맞아.
잘 치워. 짜증나. 어, 시드니 오면 추천.
응.
한 번쯤 좀 색다른 느낌으로 오는 거 좋은 것 같아.
맞아. 막 완전 노량진 같진 않고.
어, 맞아, 맞아. 다행이야. 나 그래도 마지막 날 좀 감기 기운 와서.
진짜 빡세게 돌아다니긴 했어. 나는 좀 쉬엄쉬엄 했는데 <laughs> 여기 제일 알찼지. 와, 새우 엄청 크다.
새우 진짜 맛있지?
어.
응. 소라야.
너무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이거.
엄청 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생선 진짜 맛있다. 와, 야, 바다 맑은데 진짜?
야, 맑긴 맑다.
우와, 색깔 예쁘다.
완전.
이야, 본다이비치. 너무 예쁘다. 와.
와, 파도 대박이다.
야, 되게 맑은데?
엄청 맑고.
그니까. 서핑하네.
서핑해.
너무 부럽다.
와.
와, 원래 여기를 오려고 했던 건데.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뻐. 너무 낭만적이야.
나도 저렇게 수영하고 싶었는데.
와, 좋다. 나도 들어가고 싶다. 그냥 아쉬운 대로 여기 해변에 앉아라도 있으려고요. 파도만 타도 재밌겠다, 저기는 맨몸으로. 9달러? 우와, 아, 예쁘다.
너무 귀엽지?
이거 예쁘다.
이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발이라도 담그려고 들어왔어요. 다들 수영을 어쩜 이렇게 잘해? 매우 부러움. 근데 물이 진짜 차가워요, 여러분. 잘 놀다 갑니다. <laughs> 사진 찍고 가.
너무 아쉽다.
수영 못해. 근데 어차피 수영할 수 있어도 저는 못해요. 여기 2m고 여기 얕은 데서 나 가능할 것 같아요. 파도가 착 쳐줘야 되는데. 왔다! 와라!
애기 수영.
낭만이 가득한 수영장입니다, 여러분. 와, 하늘 봐. 너무 예쁘지?
이제 다음에 내일
라멘이 먹고 싶어서 라멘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 마지막은 라멘이다.
우리 마지막 음식이네, 진짜.
그러게.
야. 오, 좋아요.
비싸다.
레고레.
다른 나라 온 것 같다, 야.
돈코츠가 맛있지.
난 돈코츠 레드 먹어야겠다.
그래.
돈코츠 레드.
Thank you.
후!
와. 아. 맛있게 드세요.
예.
국물 먼저 먹어볼게요. 아주 살짝 칼칼해.
이거는 엄청 딱 적당한 사골 육수.
살짝 칼칼함이 있는 게 난 좋다. 일본에 온 척.
근데 우리가 국물을 먹은 게 처음인가? 많이 개운하네.
그런 거 같아. 아니, 라면도 못 끓여 먹어서 그래.
맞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라면 끓여 먹을 컨디션이 아니었어.
숙소가?
키친이.
맞아. 와, 어지럽더라고. 국물 수혈이 안 되니까. 아, 쌀국수 먹었다, 우리.
언제야? 한 3, 4일 전인 거 아니야?
어, 맞아. 맛있어. 와, 고기 진짜 많다.
엄청 크지?
응. 고기 맛있어.
진짜 칼칼하다.
칼칼 맛있지? 소라가 이거 맛있대요.
어. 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아주 칼칼하네. 그치, 그치.
짜잔. 언니가 준 치즈케이크랑 라스트 나이트. 예. 헐, 우리 간다고 놀러 왔니? 한 번도 안 와가지고 여긴 새가 안 오네 이랬는데. 미안해, 나 너무 무서워서 열 순 없어. 안녕, 우리 갈게. 우와, 가까이서 처음 본다. 이제 공항 간다. 잘 놀다 갑니다. 아쉬워. 여행은 항상 아쉽지. 바이바이. 이건 쌈밥이었잖아. 그치? 응. 짜잔. 맞다. 드디어 마지막 식사. 중간에 샌드위치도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짠. 얘 또 쌀국수 먹는 거는 멈출 수가 없네요, 여러분. 난 무조건 해장이 쌀국수야. 쌀국수에 볶음밥. <laughs> 같이 온 고추 진짜 쬐끔 넣었거든요? 엄청 칼칼하네. 맛있다. 알겠다. 이 모습이 너무 익숙하시죠? <laughs> 아우, 살겠다. 해장 끝판왕. 이온 음료를 먹는다는 것은 정말 힘들다는 것. 와, 여기 진짜 몇 년 전부터 오고 싶었었는데 드디어 오네요. 김치찌개에 어묵사리. 와, 이렇게 말도 안 된다 이거. 내가 좋아하는 김치찌개 마실 것 같아. 와, 아니 그냥 김치가 이렇게 맛있으니까 맛있을 수밖에. 어어어어. 흰옷 조심. 짠. 우와. 무슨 맛인지 알지 이거?
어,
약간 그 멸치 육수에 끓인 듯한 시원한 내 스타일이야.
시원해.
어묵.
맛있다.
어묵살이 추가한 거지 우리는.
어, 추가한 거.
아, 뜨거워. 맛있어.
아, 되게 시원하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김치찌개 맛. 텁텁하지도 않고 기름도 없고.
음.
잠깐만, 한 입만. 주말은 나 술이지.
아, 근데 술 드셔?
아, 진짜? 와, 와, 진짜 맛있다.
여긴 안국에 있는 간판없는 김치찌개. 아니 근데 어묵이 되게 짤깃짤깃하지 않아?
음, 음,
웬일이네.
만족?
만족. 아니 기대 이상. 제가 또 신김치를 좋아하잖아요?
음,
근데 여기 술 안 먹으면 안 돼.
술 먹어야지.
와. 아. 와. 와, 왜 이제 왔지?
아, 진짜 김치찌개 딱 하나야. 음,
손님들도 딱 들어오자마자 두 개의 어묵살이요 이러잖아.
음.
여기 안에 고기가 있다고. 아, 내 스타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왜 무슨 일이지? 패키지 여행이 여길로 지나다니네. 아, 칼국수 살이 넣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아, 나 김치찌개에 칼국수 넣는 데는 또 처음 보네.
김치 칼국수.
아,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너무 맛있어. 아니, 왜 이게 오늘 또 생각났냐면, 아, 호주 가기 전에 뭘 먹지 이랬는데 무조건 김치 잔뜩 먹어야 될 것 같은 거야.
음,
그래서 김치찌개.
음, 진짜 한긴,
칼국수 살이 넣고 이거 얹어 먹으면?
음, 가격도 저렴하고.
어우, 나 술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리고 고주, 미, 망태. 두부도 있어. 와, 뭐 많이 들어가 있네.
천천히 먹자.
두부 너무 맛있다. 맛있다. 와, 국물 미치겠다. <laughs> 오, 칼국살이 하나만 해도 많다. 하나도 안 싱거워.
아, 그래?
아, 이 육수가 엄청 맛있네. 약간 사골 육수인가? 아, 육수에 간이 되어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그냥 재밌네. 요거에는 김치 먹어야지. 짜잔. 야, 맛있어.
역시 마지막은 밀가루야. 김치, 근데 여기선 김치 먹어야 돼. 김치 비주얼. 맛있어.
음.
고춧가루 맛이 태양초요.
알고 보니 중국산.
그럴 수도 있어. 와, 씨, 맛있어.
고기를 생각보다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많이 남았어. 한 잔 먹어야겠다.
김치찌개 술에 먹을 수가.
젓갈에도 먹을 수 있잖아. 오징어 젓갈 하나만 있어도 소주 한 병인데 뭔 소리야?
오징어 젓갈?
응.